첫 소식은 이수민 리포터가 준비했어요.
맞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고강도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이 되면서요. 비대면으로 소통하는 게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정을 나누는 게 참 힘들어졌는데요. 그런데 영상으로 비대면 온정을 나눈 우리 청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다녀왔습니다. 부산의 한 대학교 강당에 모여 있다고 하거든요. 저희가 참을 수 없잖아요. 지금 달려가 보시죠.
수도권에서 시행해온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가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길어지면서 연탄 기부와 후원의 손길, 또 자원봉사까지 줄어들면서 주거 취약계층의 걱정이 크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하면서 수많은 변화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가슴 속 따뜻한 정을 나누는 이들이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실천하는 이웃사랑, 지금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여러모로 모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경제적으로도 힘들지만 대면 소통이 줄어들면서 정서적으로도 참 힘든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슬기롭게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 열혈 청춘들이 뭉쳤다고 하는데요. 우리 청춘들 만나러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른 아침부터 추위를 뚫고 대학교 강당에 모인 사람들, 학생부터 교수, 교직원까지 모두 총출동했는데요. 우리 이웃들에게 전달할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분주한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취지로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된 거예요?
지금 겨울날에 어르신들께서 건강이 안 좋으셔서 어, 심정지가 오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교육 영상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시면 아무래도 어르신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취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매년 지역 주민들을 위해 이어왔던 지역사랑 프로젝트. 이 기존에는요, 대면 봉사활동이 가능했지만 올해만큼은 비대면인 영상을 통해서 사랑을 전달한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처럼 사실은 코로나 장기화로 고립되는 이웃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소외되는 경우들도 많고 그리고 집 밖으로 나오기 많이 힘든 상황에서 계속 이제 혼자 있다 보면 많이 위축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대학에서 조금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지역 주민들과 나눔을 좀 실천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프로젝트가 좀 많아져서 지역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결과물을 만나보시죠.
오늘 이 자리에서 체온 관리에 대해서 세 가지 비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삽목과 아랫배를 지켜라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삽목은 우리의 목, 그리고 손목, 그리고 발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목도리를 꼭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목을 지키는 것은 외출하실 때 꼭 핫팩 같은 따뜻한 보온 물체를 같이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발목인데요. 외출하기 십 분 전에 족욕기나 이런 걸 이용해서 발을 따뜻하게 하고 외출하는 것입니다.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죠. 이렇게 어르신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재미있게 제작을 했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저희들 그냥 일반 분들에게도 되게 도움이 되는 내용 같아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지시는 거지, 우리 뭐 젊은 사람들도 당연히 이렇게 추위가 오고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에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보면서 스트레칭 방법을 같이 해볼 거예요. 축 꼬리뼈에서 머리까지 최대한 길게 네, 해서 해주시고 머리를 왼쪽 이렇게 숙여볼까요?
길게.
하실 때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항상.
뭉친 어깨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 간단하면서도 위험하지 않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었습니다. 어, 와, 야, 이거 진짜 시원해요.
그렇죠.
네, 와. 다음은 코로나십구를 물리치는 올바른 손 씻기 방법.
그럼 다 같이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알아볼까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주세요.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 주세요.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주세요. 엄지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으로 잡고 문질러 주세요.
스스로 건강관리를 실천하세요.
실천하세요.
이 밖에도 우리 어르신들의 영양을 지키기 위한 맛있는 요리 방법까지 알려주더라고요.
치즈버거라고 하는 햄버거 종류의 일종인데요. 어르신들이 지금은 이제 단백질이 부족하고 또 영양이 부족한 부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영양가도 있고 고기도 드실 수 있고 단백질 섭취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떻게 있을까 저희들이 고심하다가 최대한 뭐 치즈도 넣고 고기도 넣고 빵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지금 연산 종합사회복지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잠시 후면 이곳을 우리 어르신들께서 방문을 해주실 것 같아요. 괜히 기다리는 저도 좀 떨리는 것 같은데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어르신들을 기다려봅시다. 가시죠. 드디어 우리 어르신들에게 영상을 전달하는 날. 지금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계신데 이 영상을 제작할 때 좀 어떤 마음으로 제작을 하셨어요?
코로나십구 시대에 아무래도 조금 더 소외되기 쉬운 이제 어르신들이나 장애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비대면이지만 조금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어르신들이 강당을 채우실 거잖아요.
음. 네.
어르신들의 반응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저희도 살짝 떨리기도 하고 걱정도 되지만 아마 저희 학생들의 마음을 충분히 알지 않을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하나 둘 강당으로 모이는 어르신들. 이 학생들이 만든 영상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실상 이 대면 봉사 활동이 어렵게 됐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또 비대면 봉사 활동을 좀 해보시니까 이 의미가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비대면 시대에 어, 소외될 수 있는 우리 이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해서 국민들의 피로도가 어, 누적되고 있는 상황에 어쩌면 이번 활동이 공생의 의미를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우리 사회가 이 또한 극복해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상 개봉박두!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우리 어르신들을 보니까요. 괜히 제 마음까지 뿌듯해졌는데요. 우리 학생들 너무 고생했어요. 지금 어르신들이 따라하시는 거 보니까 좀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너무 기분이 좋지만 또 가정에서도 또 직접 이걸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저희가 직접 찾아붙지 못해도 여가 시간들을 좀 자유롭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안심되고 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금 기대하는 바 혹은 또 바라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코로나가 아무래도 아무리 백신이 접종이 된다 해도 좀 장기전으로 갈 것 같아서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지- 가정에서도 복지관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조금 이제 직접 간접적이지만 체험하실 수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기대감이 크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어지는 영상은요, 정서에 좋은 식물 모빌 만들기인데요. 야, 이건요, 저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된 영상들 덕분에 직접 종이를 자르고 줄도 이으면서 우리 어르신들 꽤 집중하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모빌이 뚝딱 완성되었습니다.
좋은, 좋은 내용을 가르쳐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즐겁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만들어줘서 집에서 잘 놀겠다. 고마워.
<laughs> 코로나십구도 막을 수 없는 우리 이웃들의 사랑 나누기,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들의 이웃 사랑은 계속됩니다. 쭉!
그러니까 일단 학생들이 먼저 본인의 재능 기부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서는 모습도 참 기특하지만 이 삼 분이라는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좀 알뜰하잖아요. 보통 저도 요즘은 오 분짜리 이렇게 영상 못 보는데 어르신들도 요소 요소에 뭐 스트레칭도 하고 건강관리도 하고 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뭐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리법 등만 나왔지만요.
네.
이 밖에도 다양한 영상들이 제작이 되었는데 뭐 틀니 세척법, 휴대폰 사용법, 그리고 사진 촬영 등 우리 어르신들의 실생활 눈높이에 맞는 영상들이 다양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요, 단순히 정보 제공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 스스로 자기의 시간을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 스스로 보낼 수 있다는 데 있어서 정말 일석이조의 비대면 봉사활동이었지 않나 싶네요.
예. 음. 네.
아유, 그러니까요. 이 학생들도 뿌듯하고 그 마음을 전해받은 우리 어르신들도 행복하고 또 그 모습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도 훈훈해지니까 뭐 일석이조보다는 일석삼조가 아닐까 싶네요.